전북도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위반 감염자에게 치료비를 지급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확진자에게는 국비와 도비로 치료비가 지급되고 있습니다.
유기상 고창군수가 민선 칠 기 삼 주년을 맞아 그동안의 성과와 남은 과제를 밝혔습니다. 유 군수는 고창 지역 농특산품 통합 브랜드 정책이 성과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준ㅂ 김제시장이 민선 칠 기 삼 주년을 맞아 그동안의 성과와 향후 시정 운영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박 시장은 남은 일 년 동안 과제로 경제활력과 선진농업 등 다섯 가지를 내걸었습니다.
전북도 자치경찰위원회가 삼십 일 출범식을 갖고 지방자치경찰 시대의 막을 열었습니다. 자치경찰위원회는 생활안전과 여성, 청소년 교통 등 주요 정책의 심의 의결 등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전북도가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위반한 감염자에겐 치료비를 지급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확진자에게는 국비와 도비를 합한 치료비가 지급되고 있는데요. 전북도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치료비는 중증 이상일 경우 오백만 원 이상의 예산이 투입된다며 방역수칙 위반자에게는 무관용의 원칙으로 대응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북 지역에서는 지난 이십구 일부터 삼십 일 오후 여섯 시 현재 코로나십구 확진자 열두 명이 추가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 다섯 명, 익산 세 명, 군산 정읍 각각 두 명입니다. 감염자의 대부분은 지인과 가족 등 기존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박준ㅂ 김제시장이 민선 칠 기 삼 주년을 맞아 기자간담회를 갖고 그동안의 성과와 향후 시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박 시장은 간담회에서 마흔다섯 개의 기업 유치와 삼천삼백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 등 경제 성과를 주요 성과로 꼽았으며 이 년 연속 국가예산 팔천억 원 시대를 연 것에 큰 의의를 가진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앞으로 남은 일 년 동안의 과제로는 경제 활력과 선진 농업, 복지와 지속 가능한 발전, 화합 평화의 문화도시 등 다섯 가지를 내걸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며 뉴노멀 시대의 변화 흐름을 선도하며 모두가 염원하는 경대도약 정의로운 김제 시민의 시대를 활짝 열어나가겠습니다.
전북도 자치경찰위원회가 삼십 일 전북도청 공연장에서 출범식을 갖고 지방자치경찰 시대의 막을 열었습니다. 자치경찰위원회는 도지사 소속 합의제 행정기관으로 생활안전과 여성, 청소년, 교통 등 자치경찰 사무에 관한 주요 정책의 심의 의결 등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위원회는 자치행정과 치안행정 전문가, 학계 법조계 인사 등 일곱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전북도가 폭염으로 인한 취약 노인들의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구월까지 보호체계를 강화합니다. 전북도는 폭염특보 발령 시 전담 사회복지사와 생활지원사가 전화와 방문 등을 통해 삼만 이천여 명에 달하는 취약 노인의 안부를 직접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또 어르신들이 가까운 무더위 쉼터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마을 방송과 반상회보 등을 통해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민선 칠 기 삼 년을 맞아 엘지헬로비전 전북방송에서는 자치단체장을 초대해 지난 성과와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유기상 고창군수에게 지난 성과와 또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이진철 기자입니다.
지난 삼 년 군정을 신나게 이끌었다는 유기상 고창군수. 민선 칠 기 출범 당시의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달려왔다는 유군수는 농업의 공익가치를 높인 농민수당 지급을 가장 큰 성과로 뽑았습니다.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지원하는 농민수당 조례, 이걸 저희가 최초로 네. 만들었고 이제 전라북도로도 퍼지고 있고
우수한 고창 농산물에 부여하는 노플고창 브랜드는 농생명 산업을 중시한 정책이 이뤄낸 성과 가운데 하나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에서 눈에 띄는 경제적 성과도 거뒀습니다. 복분자 식품단지에 잇따른 기업 유치로 일자리 팔백 개를 만드는 등 전라북도 일자리 정책평가에서 삼 년 연속 최우수로 뽑혔고 기업하기 좋은 시군 가운데 도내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식품 위주 기업들이 유치가 되고 있어서 약 열세 개 기업에 사천억 정도 투자 유치, 그래서 한 이천백여 개 정도 일자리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해결해야 될 과제도 있습니다. 유치권 분쟁이 풀린 고창 일반 산업단지를 둘러싼 주민과 입주기업 사이 갈등은 여전합니다. 그동안 경제성이 나오지 않아 번번이 사업 추진이 가로막혔던 노을대교 건설 사업도 부안군과 연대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아마 실무적으로 칠월 달에 네. 심사위원회를 거쳐서 이제 국가 국도 국지도 오 개년 계획에 반영이 되면 예. 이제 이제 진행이 되는 단계로 갈 겁니다.
우리 지역의 이슈와 현안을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 유기상 고창군수 편은 칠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 십오 분에 방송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엘지헬로비전 전북방송과 전북도 농어촌 종합지원센터가 농촌 지역 성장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삼십 일 전북 농어촌 종합지원센터 회의실에서 협약식을 갖고 농업과 농촌 활성화를 위한 공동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협약을 통해 전북도 내 농업, 농촌 활성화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홍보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농촌 지역 공공이익을 발전할 수 있도록 보유하고 있는 자원을 활용해 지역 경제 활성화 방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저희 센터와 어, 농촌 지역에 우수한 홍보 역량을 지니고 있는 엘지 헬로비전 전북방송이 상호 협력하고 연대하여 농촌 지역의 일들을 추진한다고 하면 농촌 지역 경제에 큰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합니다.
관내 기업의 중국 시장 진출을 돕는 상담회가 김제에서 열렸습니다. 간편식품 제조기업 칠 개사와 생활소비재 기업 삼 개사 등 모두 열 개의 기업이 참가한 이번 상담회에는 코로나십구 상황에 맞는 온 오프라인 수출 전략 수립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김제시는 앞으로도 관내 기업에 대한 해외 수출 지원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윤준병 국회의원이 정읍과 고창 지역 특별교부세 이십팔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확보한 예산 내용은 정읍 국도 일 호선 진춘입로 개설공사와 고창읍 전불 공영주차장 조성사업 등 다섯 개 사업인데요. 윤 의원은 앞으로도 지역 현안들을 꼼꼼히 살피고 지역 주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예산 확보에 더욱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북도는 칠월 일일부터 결식아동 급식 단가를 한 끼 기준 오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북 지역 급식 지원 대상 아동은 만 팔천여 명입니다. 급식은 급식 카드와 부식 배달, 지역 아동센터 단체 급식 등 시군별 여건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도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급식 지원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원격 수업비를 방학에 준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전북이 독자적으로 요구한 현안 사업이 외면됐다는 내용입니다. 국가철도정책 대부분이 대도시에 편중돼 있어 사실상 국가균형발전 의지가 실종됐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국토교통부는 이십구 일 향후 십 년간 국가철도망에 대한 투자 계획을 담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이날 철도산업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했습니다. 심의 결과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는 총 마흔네 개의 사업이 선정됐으며 전북은 전라선 고속화와 대구광주 달빛 내륙철도 등 두 건이 본사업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전라선 고속화와 대구광주 달빛 내륙철도는 전북 독자 사업이 아닌 지자체 간 공동사업으로 사실상 전북 현안 사업 모두가 제외됐습니다. 그나마 도내 현안이라고 불릴 수 있는 국가식품클러스터 산업선이 낮은 사업비 면에서 반영이 유력할 것으로 전망됐으나 막판 뒤집기에 실패했습니다.
그간 전북은 전주김천 동서횡단 철도와 국가식품클러스터 산업선, 새만금 목포 철도 건설, 익산역 유라시아 철도 거점역 선정 등 여섯 개 사업 반영을 요청해왔습니다. 이처럼 이번 국토부 철도계획 반영을 놓고 국가 균형발전 측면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토부는 이번 철도산업위원회를 통해 심의 의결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내주 중 관보에 고시할 예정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남원시가 공공도서관의 비대면 전자책 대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남원시는 큐알코드를 이용해 전자책을 빌릴 수 있는 도서 대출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또 지난해 어린이와 아동을 대상으로 운영했던 스마트 체험도서관을 올해에는 중고등학생과 일반인까지 확대했습니다.
요즘 스마트 기기를 많이 이용들 하시는데 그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손쉽게 책을 접할 수 있고 또 어디서나 편리하게 개인별 맞춤 콘텐츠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 상승률이 매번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정부지로 치솟는 이 아파트값 때문에 요즘 젊은 세대에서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집을 사야 한다는 얘기도 나오죠.
네, 경실련은 지금 서울의 삼십 평대 아파트를 사려면 평균 연봉 기준으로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도 이십오 년이 걸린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오른 곳은 더 오르고 또 오르지 않은 곳은 몇 년이 지나도 그대로다 보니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을 수밖에 없겠죠.
네, 부동산 시장의 부익부 빈익빈 칠월 일일 오후 다섯 시 채널 이십오 번에서 거침없는 토론이 펼쳐집니다. 로컬을 그려가는 사람들 로그인 많은 시청 바랍니다. 고맙습니다.